자, 안녕하세요. 피디바다입니다. 오늘 할 배틀은 제가 드디어 전설 포켓몬을 씁니다.
스쿨룻 킴질님 구독, 좋아요, 추천업 감사합니다.
지우 개굴닌자와 네크로즈마, 솔가레오, 철화구야, 마기아나, 카프 꼬꼬꼬기 그 주인공인데요. 한번 재밌게 즐겨보겠습니다. 자, 첫 선출은 카프 꼬꼬꼬, 그 다음은 어, 지우 개굴닌자로 갈게요. 그리고 그 다음이 문제인데 철화, 철화구야로 갈까? 철화구야로 한번 가보자. 이거 강력하겠는데? 근데 문제는 지우 개굴닌자가 어떻게든 유대 변화를 해야 돼. 일 킬을 먹어야 돼. 일 킬 안 먹으면 이거 참. 자, 바로 가겠습니다. 그만간이 뭐예요? 어, 대단한 특훈을 해주는 아이템이에요. V값을 올려주죠. 처음 한 칸 나온다. 이러면은 개이득이죠? 자, 이러면 이득 중에 개이득. 상대는 역린이 막혔고요. 지지는 풍선 때문에 쓰지 못하고요. 그렇다면 남아있는 기술은 스톤 엣지인데 스톤 엣지는 빗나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건 thank you죠.
아팅뮤션 최고다 아이스키리님 구독, 좋아요, 추천업 감사합니다.
한 칸은 집어넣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어? 안 집어넣었어? 뭐야? 구멍 파기 공격? 뭐야? 나 풍선인 거 모르나? 이거 thank you인데? 자, 아, 빗나가도 상관없어요. 응, 효과 없어. <laughs> 나의 갓 풍선 설계가 어떠냐? 배틀을 할 때는 상대의 아이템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된다고. 하하. 한카리아스 전투 이탈. Thank you죠? 다음 나와라. 난 아직 배가 고프다. 다음 루나아라 등장이네요. 루나아라. 자, 루나아라가 나에게 어떤 기술을 쓸까?
제이에이치 태연님 구독, 좋아요, 추천업 감사합니다.
음, 루나아라라. 아, 그냥 개굴닌자 선출 낼걸. 그게 훨씬 재밌었겠다. 어, 철화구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철화구야로 교체. 좋아. 바다님 명대사 다음 나와라. 나는 아직 배가 고프다. 파괴강선? 나니? 뭐야? 파괴강선? 자, 이러면 저는 thank you죠? 기점 제대로 잡았죠? 좋아, 너가 파괴강선을 썼다 이거지. 그렇다면 다음 턴은 휴식을 취할 것이야. 그렇다면 나는 개굴닌자로 너를 박살내겠다. 개굴닌자 교체. 드디어 각도가 나왔다. 지우 개굴닌자와 나의 유대 진화가 각도가 떴어. 각도가 떴다고. 좋아.
디제이 새벽빛 제이에이치 주니 메가커비님 구독, 좋아요, 추천업 감사합니다.
각이 좁혀졌다. 악의 파동이다.
오! 파괴강선! 안 돼! 엥? 먼저 갈게! 지우야 미안해! 아, 개굴닌자 잘 쓰고 싶었는데. 괜찮아. 뭔가 좀 기분이 찝찝하지만 어차피 이긴 거는 상, 뭐 상관이 없긴 해. 이기긴 했는데 이 찝찝한 기분은 뭐지? 어? 이 찝찝한 기분 뭐냐고. 카프 꼭꼭꼭으로 박살내주지. 지굴닌자 쓰레기네라니 무슨 소리야. 좋아. 지우 개굴닌자 좋아. 자, 십만 볼트다. 유대 변화를 해야 되는데, 아.
엔더 공오오사 난형님 구독, 좋아요, 추천업 감사합니다.
아, 뭐야, 이게 안 죽어? 자, 일단 풍선 터진 거는 뭐 의미 없죠. 한 칸을 잡았기 때문에. 이건 뭐 상관없고. 잠재 파워를 왜 써? 팟. 좋아. 루나라 거의 뭐 돌파는 뭐 쉽죠? 루나라 돌파야 뭐. 아, 스펙터가드 생각을 못했다. 아, 스펙터가드가 좀 짜증나네. 솔가레오 등장이라고? 음... 솔가레오라면은 이거는 잠깐만, 이거 위험한가? <laughs> 잠시만요. 이거 위험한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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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아, 이거 내가 이겼지. 어. 왜냐면 나 철회구야가 지금 쌩쌩하잖아. 어. 와, 나는 이 친구랑 이렇게 박빙의 승부를 할 줄은 몰랐는데. <laughs> 참, 이게 참. 확실히 점포 대전은 재밌긴 하다. 강력하긴 강력해. 그러니까 플레어 드라이브가 있을 필이긴 한데, 아, 잠깐만. 어? 십만 볼트. 오케이. 너 플레어 드라이브 없구나. 근데 굉장히 아프네? 아니, 잠깐만. 야, 십만 볼트 잠깐만. 야, 이 필드 누가 깔았어? 이 필드 깐 사람 빨리 나와. 누가 깔았어? 누가 깔았냐고. 아, 이 필드 때문에 더 아파. 잠깐만, 이 필드 내가 깔았잖아. 야, 이 바보 바다야. 아유, 정말. 괜찮아, 괜찮아. 우리에겐 방어가 있잖아. 방어. 아, 빨리 필드 사라지라고. <laughs> 이거 아프다고. 필드야, 빨리 사라져. 호이? 좋아. 넌 이미 죽어있다. 좋아.
됐어. 필드 사라졌으면 이제 십만 볼트 따위는 뭐 웃으면서 버틸 수가 있죠. 헤비본버로 마무리 시켜주마. 지긴 뭘죠. 버텨주고요. 헤비본버다. 됐어. 저 정도 체력이라면 씨 뿌리기로 잡을 수 있겠군. 간다. 이렇게 이기시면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난 두 마리만 냈네. 아, 아 안타깝다. 내가 지우개굴닌자를 냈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지우개굴닌자를 안 넣었네요. 이 대 삼으로 싸웠네요. 아하. 지우개굴닌자 왜 안 냈지 내가?